다섯 시, 음, 다섯 시 삼십오 분. 사콘나콘에서 한 시간 반 정도 하면 타무라카 하는 산이 있는데 거기를 가자고 하네요. 어, 예정이 없던 등산 갈 겁니다. 아, 올라간다 한 세 시간 걸린답니다. 뭐 어차피 산은 등산은 내가 좀 좋아하니까 가기 싫다. <laughs> 더 자고 싶어요.
บายบายลูกบายบายสื่อลูกข่อยบายบายข่อย ลูกข่อยบายบายข่อย สื่อ
이 검색해보니까 두 시간 십이 분 걸리네. 두 시간 십이 분. 어, 탐라카?
อืม อืม
탐라카 마운틴. 한글로 쳐보니까 구글에 쳐보니까 안 나와요. 와이프가 이제 그 태국어로 쓰니까 나오네요. 안내도 이거 태국어로 하는, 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일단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야, 이제 산이 보이는데, 오, 멋있네요. 산 밑에서 이렇게 보니까. 오, 저기 있어. 와, 저 산. 와, 저 올라갈 때 힘들겠는데? 한 세 시간 걸린다는데. 아, 빡실 것 같아요. 아, 도착하고 이게 주차를 하고 이제 여기 산이 꼭 군함 같아요. 군함. 배같이 이렇게 군함. 자, 갑니다. 보십시오. 이 세 시간 코스랍니다. 올라가는 세 시간. 내려오는 한 두 시간이면 안 내려오겠나 싶네요. 한 다섯 시간? 그 목적지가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가볼게요. Let's go. 어, 모자 백 바트, 팔십 바트. 바이바이. 노스페이스. <laughs> 이야, 멋있다. 번쩍번쩍합니다. 태국은. 아, 번쩍번쩍해. 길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이 등산 코스 안내 표시가 있을 건데 어딘지 모르겠네. 아, 화장실도 가고 싶고 두 시간 동안 운전해오면서 한 번도 안 들리고 왔어요. 어, 계속 참고 왔는데. 화장실, 화장실. <laughs> 화장실 어디 있어? 화장실 어디야? <laughs> 뭐야, 티켓?
예, 티켓.
아, 티켓 있어야 돼 이게? 마운틴? 아, 이, 여기는 표를 사서 들어가야 되네. 아, 이 안내를 딱 해주네 또. 아, 그 녹색 조끼 입은 사람들 왜 이렇게 많냐 했더만 전부 다 길 안내해 주는 사람들이 가이드.
ป้ายที่สองค่ะ
나카 카브 나투 트레이.
ระวังค่ะ
오씨, 넘어질 뻔했어. 맵이 여기 있구나.
จุดที่เรายืนนะคะ ขึ้นมาอุโมงค์เต่า ตรงนี้นะคะ จุดไฮไลท์ถ้ำนาคาค่ะ ประมาณ หนึ่งพันสองร้อย เมตรนะคะ เดินมานี่ เจ
อืมค่ะ อืม
어.
ดีย์ปู่เสาที่เรา มองจากถนน แล้วก็ ย้อนกลับมาเจดีย์ปู่วัง อันนี้ทาง ลงนะคะ ถ้ำปู่วัง เสียนหนึ่ง เสียนสาม แล้วก็บรรจบทางเดิม ลง ทางเดิมค่ะ
ค่ะ ค่ะ อ่า ค่ะ อ่า อ่า อ๋อโอ เคค่ะ
음.
อ่ามาขอ พร
요렇게 가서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온답니다.
ตรงนี้ก็จะเป็นศาลจำลองปู่อือลือนะคะ แล้วก็บอกชื่อนามสกุลลูกหลานขึ้นไปกราบไหว้ สักการะ ปู่วัง ปู่เสา
음, 여기도 꾸따처럼 이게 올라가면서 계속 이렇게 어, 소원 빌고 하는 것 같아요. 이게 가자고 가자고 해서 하다가 그냥 등산 코스가 아니네. 우리는 이 나카 하드 출발.
ขึ้น มา ไปกลับนะคะ ใช้เวลา ประมาณนะ
음. 아, 이 장인어른 신발을 빌렸는데, 러닝화를 빌렸는데 등산화가 아니다 보니까 미끄러워요.
แล้วก็จะใช้ เวลา ประมาณ วัน
아, 장갑이 왜 필요한지 알겠네. 밑에서 장갑 팔길래 안 샀는데 필요 없다고. <clears throat> 장갑이 있어야겠네.
แต่สองพัน
하지만 나는 손을 안 쓸 거야. 손을 안 쓰고 갈 거야. 난 한국인이니까. 한국인은 산을 많이 타니까.
ปีนตั้งแต่ สมัยยังไม่ ไม่มีบันได ใช่ค่ะ ตั้ง แต่ดังแรกๆ มองเต่า
아, 씹었으면 좋아. <laughs> 야, 길이
ฝั่งนู้นถ่ายรูปเสร็จก็
좁은 길이 이렇게 있네.
ก็ตัวเต่าทั้งตัวเลยถ่ายรูปไหมคะ นี่ เต่าว่างแล้ว ถ้าเราถ่ายรูปตอนขาขึ้น เราก็ได้พักเหนื่อยไป ใน ตัว
뭔지는 모르겠는데 얘도 유명한가 봅니다. 태국말을 못 알아들어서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요.
ถ่ายไปเยี่ยม
<laughs> 계단지옥, 계단지옥. 와, 쉬는 곳이 참 많네.
อากาศถ่ายเท
안내해 주시는 분도 계단 한 라인 올라가면 쉬고, 요렇게 쉬고, 또 올라가면 저 한, 한, 한 오 분 올라가면 또 쉴 겁니다. <laughs> 계단이 상당히 가파르긴 합니다. 여기 거는 좀 낮은데 여기 계단은 엄청 가파라요.
ไป
자, let's go.
เดี๋ยวก็พ้นบันไดแล้ว
여기는 계단이 별로 안 높아요. 두 칸씩 가야 돼. 여기는 한 칸씩 가야 돼. 높아. 가팔라요.
공기 좋네. 도시 타투.
ตกด้วย อันนี้จะเป็นหิน อบตนะคะ หินตัวนี้แต่ก่อนเขาชื่อเขาจะเรียกว่าหินชมวิวพออบต เป็นลมนะคะ ก็ เลยเปลี่ยน ชื่อให้ ใหม่ เป็นหินอบต
미끄러운지요? 이 거의 계단 참마다 쉬는 것 같네. 근데 계단이 상당히 가팔라요. 계단 계속 나오다가 이제 약간 가파른 길. 아, 걸을만하네, 여기는. 아, 아, 저 돌에
ขอกันว่า สุขภาพร่างกายแข็งแรงขึ้นไปถึงต้นโต ตัว อย่าเหนื่อยอย่าล้า
아, 키만한 돌이 볼, 볼록 올라와 있네. 음, 저 사람도 소원 비는구나.
เราได้ขอพรจุดนี้
제 가이드분이 와이프한테 저 돌에 대해서 얘기를 해준 것 같은데 와이프도 기도는 안 하네. <laughs> 그냥 올라가면 계속 많을 것 같아요, 기도할 수 있는 곳이. 아, 좋다. 음, 바람 살랑살랑 불고. 아, 이 돌은 엄청 크네. 아, 벌써 이백 미터 올라왔네. 나카카브. 이제 천 미터 남았습니다. 우와, 우와. 산은 이래야지. 돌뛰기 잘 밟고 올라가야 되는데 계단 밟고 너무 많이 올라왔어.
ถ่ายรูปนะ เราขึ้นมาอยากถ่ายตรงไหนบอกเลยนะ
좀 좁네. 쏴, 쏴. 나에겐 껌이지. 이 정도는. 보입니까? 이것도 유명한가 봐요. 여기 안내해 주시네. 음. 어, 여기 사람들 많이 오네요. 근데 외국인들은 안 보입니다. 다 태국인, 현지인들 많이 오네요. 음. 여기 쉬는 곳이 엄청 많네.
เอฟแล้วค่ะครึ่งทาง แล้วนี่ไงอีกแปด ร้อย เมตร
어? 어, 벌써 팔백 미터?
นี่อันนี้จะเป็นน้ำตกนะ คะ ต้องมาหน้าฝนถึงจะเจอน้ำตกทางนี้นะคะ น้ำตก ตาด วิมานทิพย์
어? 여기까지 가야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천오백.
หัวนาคาสเน็ต
나카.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누구랍니다. 오, 신기하다. 이 돌도 그렇고, 그죠? 어, 저기 뭐 선, 크라크? 어. 올라갑시다. 모르겠습니다. <laughs> 없을 줄 알았던 계단지요. 또 있네요. <laughs> 와이프 힘들어 죽을라 그럽니다. <laughs> 이야, view 멋지네. 아, 어, 멋있네요. 올라갑시다. <laughs> 멋있어도 위에 올라간 거 다 정상에서 보는 게 더 멋지겠죠. 힘들어?
ค่ะบันไดชุดที่สองค่ะ พ้นบันไดแดงไปนะคะ เราจะถึงจุด H จุด H ก่อนถ้ำนะคะ อยู่จุด L ค่ะ อีกประมาณเจ็ดร้อยเมตรนะ คะ เจ็ดร้อยเมตรแมว
출발합니다. 계단지옥, 계단지옥. <laughs> 가파른 거 없을 줄 알았는데 계속 나오네. 아, 계속 오르막길입니다.
มาข ยะมาฝากไม่เป็นละ
돌이 이게 중간 게 이런 식으로 된 게 많네. 약간 층층이 이렇게 돼갖고 돌이.
แม่เบอร์อะไรอ่ะ สองหนึ่งห้า
올라가야 되는데 학생들 사진 찍는다고 또 기다리고.
คนมีดวง ซื้อตัวไหน
아, 멈추면 안 되는데.
เดี๋ยวไป ดูบัตรคิวเราที่เราจะจับบัตรคิวลงถ้ำ ว่าเราจะได้คิวอะไร
멈추면 안 되는데. 계단 정말 가파르요. 정말 가파르게
ขอหนูขอตั้งหน่อยนะ
엄청 가파르.
มาเมืองไทยใช้เงินเยอะมากเลยค่ะปู่ค่ะขอตั้งหน่อยนะคะปู่
어. 올스타. <laughs> 가자. 경사도 보이죠 이거? 아. <laughs> 한 칠십오 도쯤 되겠다. 칠십오 도. <laughs> 죽을라 그래.
ถึงบันไดจุด เลย พอเราถึงจุด H นะคะ เราก็ได้เดินแบบ ทาง ง่ายๆแล้ว
기어간다, 기어가. 미야, 여기 sit down. 앉아서 쉬어. Sit down. 오르막길이 계속 나오더니만 약간 팽길 나오고 갑자기 내리막길입니다. 내리막길. 그치, 아까 한참 왔는데 그대로네. <laughs> 태국이 지금 별로 안 덥습니다. 내가 봤을 때 지금 한 이십사 도. 약간 평지길 나오니까 와이프가 잘 가네. 아, 기분 좋다. 오랜만에 땀 흘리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아, 예전에는 운동을 그래도 일주일에 이, 삼 일씩 했는데 요즘에는 안 한지 애기 놓고 혜주 놓고 나서부터 거진 못했죠. 그 몸무게가 결혼 전에는 한 칠십이, 칠십일 이렇게 나가다가 결혼하고 나서 지금 팔십이? <laughs> 한국에서 마지막으로 쟀는 게 팔십일 점 육인가? 그랬어요. 야, 이 바람 엄청 부네요, 엄청.
พอดีกินเลยค่ะ
와, 나무 흔들리는 거 보이세요? 바람 엄청 불어요.
เอาไหมเจเน่
완전 시원해. 아, 시원합니다, 이게. 힐링되네. 이게 힐링이지. 땀 흘리고 시원한 바람 느끼면서 이게 힐링입니다.
아, 그래서 와이프가 너무 힘들어서 좀 쉬는 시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니까 이 왜 나무가 있지 판때기가 있지 싶은데 이게 보니까 보니까 전망대가 있네요. 아, 아. 이야, 멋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이게 등산을 많이 하잖아요. 어, 태국 사람들은 이게 등산 빈도가 좀, 어, 산이 많이, 태국 자체에 산이 별로 없으니까 등산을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자, 그리고 출발. 음. 앞으로 최소 한 시간 더 가야 되겠지? 음. 정상인 것 같지만 정상이 아닌.
เก้า
아, 여기서 또 부킹을 해서 내려가야 되는 거야. 난 절로 가는 줄 알았더니만. 어.
ลายเสด็จลายเสด็จนาคา
그래서 또 기다렸다가 가야 되나?
ไป
나는 사람들이 그냥 이게 신인 줄 알았는데 다 저 번호 때문에 기다리는 거네, 전부 다. <laughs> 들어가는 순서가 있을 줄 꿈에도 몰랐는데. 아, 일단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ก็ไม่เจอหรอก ทีนี้เขาก็สืบไปสืบมาว่า มีชาวบ้าน
이게 거의 한 오 분에 번호 한 개씩 나가는 것 같은데 이제 삼십사 번, 삼십구 번.
มีชาวบ้าน คนหนึ่งเขามา หาของ ป่า
내가 봤을 때 한 시간 정도 기다려야 되지 싶은데 계란 하나 먹고 또 힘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ขมากูเดี๋ยวนี้ถ้าไม่งั้น ตายแล้วจะเหยียบหัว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아.
เขาก็บนนั้นห ายังไงก็ไม่เจอแต่ก่อนมันไม่มีทางลงทาง เดินแต่ อยู่ข้างบนบนเสียง
음, 구운 계란인가? 음, 산에서 먹는 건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สูง ขึ้นไปข้างบนน้ำตกที่มันไหลลงมานั่นแหละ
아, 맛있다.
แล้วทีนี้ฮะ ร้อยยี่สิบสามฮะยัง มันดันลงคิวซีเก่า เขียนเลยดิ เขียนเลย
음, 맛있어? 음, 나도 맛있어. 산에서 먹는 건 맛있어.